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연초 삼성전자 투자 유치 이후 미국의 법인을 설립한다는 소식에 강세입니다. 미국 일리노이주 숀버그에 미국 법인을 설립했다고 밝혔는데, 숀버그는 기계장치 분야의 글로벌 유수 기업들이 모인 미국 내 대표적 산업 클러스터입니다. 앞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독일의 대리점 두 곳을 여는 등 유럽 시장 공략에도 힘써왔으며 세계적 시스템 통합업체들과 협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협동 로봇 판매와 고객관리 전담 조직을 꾸려 본격적 시장 공략에 나설 계획인 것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핵심 부품과 요소 기술을 내재화해 직접 로봇을 개발, 제조하는 로봇 플랫폼 전문 기업으로 향후 로봇 제조 원가를 낮춘 협동 로봇을 앞세워 글로벌 시장 확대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알비 시리즈는 자체 개발한 구동기, 엔코더, 브레이크, 제어기 등 핵심 부품을 적용해 약 오십 퍼센트 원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정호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표는 이번 미국 현지법인 설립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글로벌 로봇 시장을 선도하는 업체로 도약하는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며 오랜 기간 준비해온 사업인 만큼 빠른 시일 내 실질적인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권상희 기자입니다.